2004년 설립 이래 관절 통증 의료기기 기술 개발을 위해 한 길만 걸어온 기업 지니메디를 소개합니다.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니메디는 이러한 분들을 위해 무릎 통증이 있을 때 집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가정용 관절 의료기기인 케어스타를 개발했습니다. 케어스타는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 교수진과 지니메디가 공동으로 오랜 연구 끝에 개발해낸 특수 초음파를 사용한 관절 의료기기로 정보통신 부품 관련 기술을 의료기기에 접목시킨 것인데요. 단속 파형을 갖는 저강도 초음파인 플리어스 초음파와 저주파를 복합시킨 기술로 초음파와 저주파가 교대로 나오며 관절 내부 깊이 있는 곳에 관절 세포를 자극하는 원리를 바탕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처음엔 이러한 기술을 적용한 의료용 기기가 먼저 개발되어 병원 등 전문 기관에서 먼저 사용되었는데요. 다양한 사용 사례 데이터를 바탕으로 원리와 성능은 그대로, 여기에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간편함을 더하여 가정에서도 부담 없이 무릎 통증을 관리할 수 있는 가정용 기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probe 패드의 금속면에 전용 로션을 도포하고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초음파 패드를 장착한 후 의료기 본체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고 저주파 전기자극 강도 조절 버튼을 적정한 강도에 맞춰주면 되는데요. 10분, 20분, 30분 중 원하는 사용 시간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패드 부착 방식으로 고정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더욱 편안하고 집에서 TV를 시청하거나 자리에 앉아 업무를 볼 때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무릎을 비롯한 다른 부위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허리, 어깨, 팔꿈치, 발목까지 부위별 맞춤 커버로 원하는 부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의 인증을 받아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정용 관절 의료기기. 카이스트와 지니메디의 특별한 기술력으로 탄생한 제품 케어스타로 관절 건강을 관리해보세요.